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수요일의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율이가 제목 좀 읽어줘.
하늘과 우주로 뻗어가는 미래산업.
그래, 이제 앞으로는 하늘과 우주로 산업이 뻗어나가고 그런 산업들이 더 잘 되고 지금 큰 기업들이 이미 그런 산업들을 계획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다래. 그러면 첫 번째는 뭐냐면 하늘을 나는 택시 UAM 도심 항공교통이야. 우리 영화 같은데 미래의 영화 같은데 보면 사람들이 막 그 하늘을 날아다니는 차 같은 거 막 타고서는 슉 가는 거 그런 거 많이 봤지?
네.
그게 실제로 곧 상용화가 된대. 여기 사진 한번 볼래? 이게 바로 현대자동차에서 개발하고 있는 그 헬리콥터 같이 생겼지.
헬리콥터.
근데 이게 바로 flying car래, flying car.
날고 있는
그래서 이 하늘을 나는 택시야. 이게 나중에 택시로 사용될 지금 개발하고 있는 flying car야.
그러면 빠르고 더 멀리, 더 빨리 갈 수 있겠네.
그럼, 맞아. 맞아. 그래서, 그렇죠.
택시보다.
훨씬 더 빠르겠지. 그리고 차가 막히거나 이런 것도 별로 없겠지. 그래서 이게 지금 도심 항공 교통이라고 해서
근데 차가 막힐 수 있긴 있지 않나? 하늘 나는 자동차가 생기면.
나중에 하늘에서도 막힐까? 그럴 수도 있겠지. 엄청. 응.
그래서 하늘에 횡단보도가 생겨야 하지 않을까?
아, <laughs> 진짜 횡단보도는
날는 차도 생길 테니까 아마.
그래. 횡단보도는 이런 거 어떻게 돼 있지?
밑에 사람 무섭겠다. 위에 차들이 다녀서 밑에 있는 사람.
그럴 수도 있겠지. 맞아. 그래서 이 도심항공교통이 바로 약자로 UAM이라고 하는데 뭐냐면 Urban Air Mobility 해서 UAM이라고 불러.
UAM.
이거는 뭐냐면 드론 있지? 드론하고 그다음에 헬리콥터를 약간 합쳐놓은 듯한 모양이야. 이 그 도심 항공 택시 요 교통 이거는 뭐냐? 이거는 승용차로 1시간에 걸리는 거리를 이걸로 가면 20분이면 간대. 그리고 교통체증도 훨씬 감소할 수 있고 대기 오염 문제도 해결할 수 있대. 이게 아마 석유나 지금처럼 그 차량처럼 석유로 가는 게 아니야. 이거는 전기가 가는 거기 때문에 훨씬 친환경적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금액을 다 환산하면은 서울에서 한 해에 약 429억 원, 전국으로 보자면 2,735억 원을 절약할 수 있대. 이게 개발이 되면. 그 우리 정부, 우리나라에서는 현대, 이 기업, 현대 기업하고 한화, 애한항공 등 기업 등과 함께 2025년, 그러니까 한 4년 후지? 얼마 안 남았어. 4년 후에 이런 택시를 국내에 상용화 할 거래. 그러니까는 실제로 이 택시로 사용하려고 한대. 4년 후에.
그러면 요 택시, 에어 택시 잡는 것도 그 회사도 엄청 유명해지고 핫해지겠네.
응, 응, 어. 그래, 맞아. 소율이 말대로 그것도 우리가 봐야 돼. 소율이가 좋은 지적을 했는데 아마 에어택시. 지금 뭐 우리 택시 이렇게 부르는 게 카카오 택시 이런 데가 좀 유명하지. 이런 데처럼 이것도 에어택시도 그런 플랫폼이 만들어지겠지.
카카오 회사가 이미 카카오 택시를 만들었으니까 카카오 회사가 더 유명해지겠네.
응, 응, 응. 그럴 수도 있지. 이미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플랫폼이 있기 때문에 카카오 같은 데에서 이거를 더 발빠르게 움직일 수도 있고 아니면 새로운 플랫폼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건 아직 모르겠어. 그치? 그래서 이렇게 UAM이 환경을 지키고 시간을 아껴주는 착한 교통수단이 될 날이 곧 올 거라는 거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사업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도심 항공 교통이야. 두 번째, 미래의 먹거리가 우주에 있대. 우주 관광이 현실로 다가왔대. 얼마 전에도 우주로 관광을 떠난 사람들이 모여서 떠난 적이 있거든. 지금은 굉장히 비싸지. 한번 가는데 뭐 1억 이상이 들기도 하는데 어쨌든 곧 우주 관광 산업이 이제 대중화 될 수도 있는 날이 올 거야. 그 버진 그룹의 리처드 브랜슨 회장, 그다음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 같은 억만장자, 사람들이 벌써 우주 여행에 성공하고 왔어.
베이조.
그리고 몇몇 기업에서 이미 우주 관광 티켓을 지금도 판매하고 있어. 그 이제는 마음만 먹으면 내가
아, 이제 우주도 나라가 된 거네.
그렇지, 우주로 갈 수 있는 여행을 갈 수 있는 거야. 우리가 해외여행 가듯이. 그래서 마음만 먹으면 우주로 갈 수 있는 세상에 온 거지. 그래서 이런 거를 지금 앞다투어서 하고 있는 기업들이 바로 미국의 테슬라, 아마존의 아마존 이런 회사들이 하고 있어.
타이거.
가려고 하고 있대.
달?
음, 그럼 달에.
달이 우주에 있잖아.
그래서 이 두 기업이 우주 인터넷 사업에도 돈을 또 많이 들이고 있어. 이 우주 인터넷 사업은 뭐냐면 수천 개의 위성들 있지. 우리가 지금 와이파이를 사용하고 핸드폰을 사용하는 이 망이 지금 어디에 깔려 있는 거야?
카카오, 네이버,
아니, 아니. 아니지. 이 지금 전선으로 깔려 있기는 하는데 그게 다 우주에 지금 인공위성이 떠 있어. 어, 거기에 전파를 쏴갖고 다시 우리가 받는 거야.
인공위성
우리 어디에서 차가 막힙니다 하는 티맵, 내비게이션들 있지. 그거 어떻게 알겠어?
우주에서 인공위성으로 쏴니
그래. 우주에서 인공위성으로 쏴서 보고 있는 거잖아. 어디가 지금 차가 많아서 길이 막히구나. 근데 지금의 인공위성은 굉장히 높이 있어. 우주에 되게 높이 있어. 근데 그거를 되게 낮게 지구에 가까이 아주 수천 개의 위성을 쌓아 올리는 거야. 그러니까 한 고도 위로 한 2000km 정도의 궤도에. 그렇게 되면 뭐가 좋아지냐면 인터넷 공급이 아무 데서나 다 되는 거야. 아프리카에 가서 돼도 되고 아마존에 가도 되고. 지금 그런 데는 선이 안 깔려 있으니까 안 되잖아, 인터넷이. 그런데 이렇게 해놓으면 모든 곳에 다 되는 거야. 안 되는 곳이 없게 되는 거야. 그리고 우리 비행기를 타도 인터넷이 안 되거든? 근데 비행기 안에서도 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사업을 추진하는 기업들이 있고, 미국에서 지금 대표적인 곳이 테슬라, 아마존 이런 곳들에서 지금 저궤도, 그러니까 낮게 인공위성을 띄어서 이 지구의 모든 곳에서 다 인터넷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을 진행 중이야. 세 번째, 우주 쓰레기 수거, 소행성 광물 자원. 세 번째 산업이야. 우리가 집중해서 봐야 돼, 관심을 기울여 봐야 될 산업이야. 우리 승리호라는 영화 알지? 어? 소율이는 봤고 다율이 나율이는 아직 못 봤지?
나 다 안 봤.
응, 다는 안 봤지. 승리호라는 곳에서 이 주인공들의 직업이 뭐라 그랬어?
우주 쓰레기 수거.
우주 쓰레기 수거.
그래, 우주 쓰레기 수거야. 응. 인공위성들이 지금 고장난 거, 수명을 다한 거, 이런 것들이 지구 주변에 쫙 있다고 했지? 그거를 수거하는 일. 쓰레기 수거를 바로 이 영화의 주인공들이 하고 있어. 그런데 실제로 이렇게 수거를 하는 기업들이 있대. 스위스의 클리어 스페이스, 일본의 아스트로 스케일링, 이런 이 회사들은 이미 그 청소용 위성을 보내서 우주의 쓰레기를 제거하는 사업을 지금 추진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에어버스라는 유럽의 항공기 제조업체에서는 이 승리호에 나오는 것처럼 작살 같은 거를 던져서 쓰레기를 수거하는 실제로 이렇게 개발을 하고 있대. 이 청소선.
우주는 하나.
어, 이런 청소선을 실제로 개발하고 있고, 그리고 또 하나가 바로 소행성에서 금, 리튬, 코발트 같은 귀한 광물들을 우리가 가져오는 거.
대단하다.
이 사업도 굉장히 지금 이 기업에서 많이 관심을 기울이는 사업이야. 이런 그 옛날에 영화 중에 아바타라는 영화가 있어. 아바타가 뭐야?
아바타 우리
나부터 우리
그치,
봤잖아요.
봤잖아요.
응. 근데 영화 중에 아바타가 있는데 이 아바타에서 뭐냐면 그 외계 행성 중에 판도라라는 행성이 있었어. 이 아바타 영화상에. 근데 인간들이 거기에 가서 거기에 자원들이 굉장히 풍부해. 우리 지구에는 귀한 자원들이.
겉에 나오는 사람들이 다 아바타예요?
응. 어, 파란색 얼굴 파래갖고 몸 파란. 근데 그 아바타의 판도라라는 행성에서 그 채굴 사업을 하기 위해서 그 행성 사람들을 이제 막 죽이는 그런 영화였었어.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무슨 그런 행성에 가서 이렇게 죽이고 가져오는 건 아니지만 생명체가 살지 않는 그런 행성에 가서 이런 광물을 가져오는 사업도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어. 이게 그러니까는 이렇게 보니까 어때? 아주 무궁무진하게 우주 산업이 많지, 해야 될 것들이 많지. 그리고 지구를 넘어서 우리가 지구 안에서만 이렇게 사업을 하는 게 아니라 기업들이 이미 우주로 가려고 확장을 하고 있지. 그래서 우리도 우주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지켜봐야 하는 거야. 너네 오늘 얘기 이렇게 들어보니까 어때? 우주와 항공. 미래 사업이 될 것 같아?
네.
너네가 생각하는 그러면은 어떠한 세상이 될 것 같아? 미래에는. 소율이 먼저. 응, 응.
우주도 이제 날아가면 우주가 나라가 될 것 같은데.
우주도 하나의 나라처럼, 그렇게 될 것 같다. 그래, 맞아. 나유리부터. 응,
헬리콥터 택시랑 날개 달린 자동차가 생기면서 하늘 위를 너무 많이 다녀갖고 하늘 위에도 횡단보도가 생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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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 맞아. 뭔가 그런 횡단보도를 어떻게 설치할 수는 없지만 뭔가 그런 게 있어야 서로 충돌 안 하고 다닐 것 같아. 그런 것도 많이 보완이 되겠다. 나유리 되게 중요한 얘기 해줬어.
하늘 날는 <laughs>
어, 맞아. 그다음 다유리 먼저. 어.
이제 지구가 깨끗해질 것 같아요.
응, 맞아. 기후 깨끗해지겠지. 그리고 소율이는?
하늘 나는 자동차랑 택시랑 횡단보도가 생기고 사람들도 하늘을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응. 그래, 맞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될 건 아까 나유리하고 소유리가 얘기해줬던 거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는 이렇게 해서 아, 이거를 만드는 업체가 되게 잘 되겠다. 이렇게만 생각을 하지 말아야 돼. 아까 소유리가 얘기했던 플랫폼, 나유리가 얘기했던 뭐 신호등 같은 그런 체계, 교통수단 이런 체계들이 그러면 이런 것들이 발달하면 부수적으로 그거 하는 업체도 잘 되겠지.
네.
그럼 그런 업체는 어디일까도 한번 우리는 더 생각해 봐야 된다라는 거야.
네.
자, 오늘 수고 너무 많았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